예, 이번 시간 여러분들 개인회생 있잖아요. 여러분들 그 변제금이 이제 미납이 몇 번까지 가능한지 이제 거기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고 해요. 근데 이제 여러분들 좀 시대가 너무 안 좋죠. 저는 상관이 없거든요, 코로나랑. <laughs> 이 영상 보면 저 겁나 미워하겠다. 저는 상관이 없는데, 뭐 봐보세요. 우리 옆에 촬영 다 웃잖아요. 나, 나 개그맨은 아닌데 여튼 옆에 분들 굉장히 힘들어하세요. 어, 굉장히 힘들어하시고, 저희 엄마가 방앗간을 하거든요. 엄마가 참기름 안 팔린다고 나한테 용돈을 올려달라 해서 아, 많이 힘든갑다 이런 생각합니다. 여튼 개인회생 변제금이 이제 몇 번까지 미납이 돼도 이제 계속 유지가 되는지 설명드릴게요. 그 여러분들 우선 이제 변제금을 좀 말씀드리면, 그 우리가 이제 개인회생 신청 접수를 하면 이 삼 개월 후부터, 오늘 내가 일월 십일일 날 법원에 개인회생 이렇게 접수를 하면 삼 개월 후 사월 십일부터 이제 변제금을 납부하겠다고 이렇게 변제계약을 작성해 제출해요. 그러면 이제 삼 개월 후에 이제 법원에서 우리가 개시결정을 받게 되면 가상계좌번호가 나오거든요. 그럼 그 삼 개월 후부터 그 돈을 그 가상계좌번호에 그냥 넣으면 됩니다. 근데 법원에서 알아서 통장에서 뭐 자동인출 안 해주니까 여러분들 꼬박꼬박 납입하시면 되고, 그 날짜를 무조건 반드시 맞춰야 되냐? 안 그래요, 여러분들. 하루 늦게 내도 되고 하루 일찍 넣어도 되고. 그 옛날에 제 영상에 소개시켜준 그, 그 갈매기살 맛있게 해주는 그 아주머니 계시거든요. 아, 얼마 전에 전화해가지고, 아이고 내가 저번 달에 깜빡이고 안 넣었는데 나 큰일 났다고 그러시는 거예요. 그럼 몇 번 미납하셨어요? 아, 그때 저번 달에 내가 정신이 없어서 못 냈다고 나보고 어쩌냐고, 괜찮아요, 그냥 이번 달 두 번 내세요, 내가 그랬거든요. 정확하게 날짜 지킬 필요는 없고 그냥 그 인근에 넣으시고, 가장 이제 편한 건 법원에서 자동 인출을 안 해가니까 내 거 계좌에서 그 가상계좌번호로 자동 이체 있잖아요. 요걸 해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. 또 반드시 내 이름으로 들어가야만 하냐? 아니에요. 그냥 다른 사람 이름으로 그 돈만 들어가면 돼요. 근데 이제 하나 조심할 건 삼십육 개월 변제금 기간 내내 막 다른 사람 이름만 돈 들어가 봐. 그러면은 이 사람 좀 냄새가 나죠. 이런 건 안 되고 한두 번씩 이제 그런 건 가능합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인가 후에 내가 다시 이런 코로나 때문에 너무 힘들어가지고 돈을 미납을 하면 몇 번까지 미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지금 말씀드리면, 이 회생법원 실무준칙 사백사십일 호 뭐 이런 게 있어요.
잠깐 읽어드릴게요. 뭐 변제계획 불수행 사건, 진짜 나 이거 왜 이렇게 어려운지 모르겠어. 뭐 변제계획 불수행, 그냥 변제계획 안 냈을 때의 행정처리 뭐, 뭐 이런 거 안 되나? 이게 너무 어려워요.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뭐 이런 게 있는데, 여기 원칙적으로 삼 개월 이상 지체한 개인회생 사건을 대해서 어떻게 한다 이렇게 나와요. 그런데 실무적으로 여러분들 보면 전국 부분이 대부분 그런 게 삼 회 안 냈다고 개인회생 절차 해지 결정이 나오진 않아요. 보통 사 회에서 한 육 회 정도 이때 개인회생 폐지 결정이 딱 나오거든요. 근데 그 개인회생 해지 결정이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 또 이것도 그 담당 재판부나 개인회생위원님마다 다르더라고요. 어떤 진짜 마음이 약하신 분들은 폐지 결정을 그냥 바로 하시는 게 아니라 미리 연락을 주세요. 아니 이렇게 밀려서 내가 지금 해지 결정을 해야 되는데 좀 이거 밀린 거 좀 얼른 납부 안 되시냐고 이렇게 정말 이렇게 연락해 주시는 친절한 분들이 계세요. 와, 이분들 정말, 이분들 좀 마음이 약하신 분들인 것 같아요. 혹시나 뭐 잊어버리거나 깜빡했으면 이거 빨리 해서 정상적으로 이렇게 유지해서 이렇게 잘 마무리하라는 아, 좋은 분이신 것 같은데, 어떤 분들은 여지 없어요. 그냥 딱 사 개월 되면 해지 결정문에서 딱 보내요. 그럼 끝! 그러니까 <laughs> 여러분들 보통 사 회에서 육 회인데 이 해지 결정을 미리 알려주는지 여부는 담당 재판부나 개인회생위원님 성향에 따라 다르고요. 만약에 미리 예고 없이 해지 결정문이 딱 날라온다 그러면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방법은 있어요. 즉시 항고를 해가지고 그 항고 기한 내에 기존에 밀렸던 거를 일시에 납부하면 또 개인회생 절차가 유지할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떤 일이 있으면 여러분들은 이쪽에 전문가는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그때는 저희한테 물어보면 제가 이제 잘 알고 있으니까 항상 강조하는 제가 상담료 안 받거든요. 아, 근데 내가 얼마 전에 한번 받으려고 그랬어요. 한 두 시간을 붙잡고 얘기하는데 내가 진짜 상담을 받으려다가 아, 뭐하러 이렇게 공부하시지 하는지. <laughs> 아, 이번에 우리 딸이 가정에 돈 넣는데 괜찮을까요? 아, 괜찮습니다. 여튼 이런 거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우리 우리 사무실 연락처 뭐 여기 여기 여긴가요? 아, 여긴가요? 아, 여기 연락해서 질문하시면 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